진리의 기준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영이며 하나님의 세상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과 몸을 만들었다는 생각은 오해입니다. 진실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세상과 몸을 만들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진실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영원한 사랑이 기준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기준은 사랑인가 영원한 것인가 입니다. 내가 진실이라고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물론 기준은 영원한 사랑이어야 합니다. 영원한 사랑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기준으로 당신이 알고 있는 것을 나누어 보십시오. 사랑이 아닌 것, 영원한 것이 아닌 것은 진실이 아니다에 놓으십시오. 즉, 거짓에 놓으십시오. 그렇다면 내가 아는 것들은 진실과 거짓 중 어디에 많이 놓여질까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고난을 주신다. 진실입니까? 거짓입니까? 하나님은 인간들을 심판하신다. 진실입니까? 거짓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몸으로 만드셨다. 진실입니까? 거짓입니까? 당신이 아는 것, 믿고 있던 것이 아니라 사랑이 기준이 되고 영원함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은 사랑입니까? 심판은 사랑입니까? 몸은 영원합니까? 지금까지 알고 있는 진실과 믿고 있는 진리는 내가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것들을 받아들일 때 오직 사랑이 기준이었습니까? 오직 영원함이 기준이었습니까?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내가 아는 모든 것과 내가 믿은 모든 것이 오직 영원한 사랑을 기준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은 진리를 알기 원하는 당신이 선택해야 할 중요한 과정입니다. 사랑과 영원함이 아닌 것은 진실이 아니고 진리가 아니며 실제도 아닙니다. 영으로 창조되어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고 있는 당신이 왜 이 세상에 있는지, 왜 몸으로 살고 있는지 알고 싶으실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아는 것이 진실이고 실제라는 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사랑을 받아들이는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내가 알고 있다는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진리라고 믿어왔던 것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실제라고 믿어왔던 것을 내려놓습니다. 사랑과 영원함이 아닌 것은 무엇이든 다 내려놓습니다. 언제나 진리의 기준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오직 사랑이며 영원한 분이 아니라면 당신이 아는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랑이었다가 분노하고 심판한다면, 사랑을 주었다가 고난을 준다면 사랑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생명을 주었다가 빼앗아 죽음이 되게 하며 함께했다가 내쫓아 분리되도록 하는 것은 영원한 사랑이 아니기에 하나님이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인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것이 아닙니까? 진짜 하나님을 알고 싶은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알고 있던 신, 당신의 하나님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사랑과 영원함이 기준이 될 때 틀림없이 당신은 완전한 사랑인 진짜 하나님과 만나게 됩니다. 당신은 진짜 당신 자신을 알고 싶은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알고 있는 당신의 근원에 대한 생각을 내려놓고 당신이 알고 있던 당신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는 다 아는데 라는 생각은 진리를 아는 데 있어서 매우 큰 방해물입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진리를 알 수 있는 필수 조건입니다. 오해와 왜곡된 생각을 진짜라고 꼭 붙잡고 내려놓지 않는 것이 진짜를 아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거짓을 진리라고 꼭 껴안고 내려놓지 않는 것이 진리를 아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나는 무엇이 진짜인지, 진리인지, 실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알던 것과 믿었던 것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영원한 사랑에 대해 듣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진리를 아는 시작입니다. 어려운 일이라 여기지 마십시오. 진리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가짜가 두터운 것일 뿐입니다. 진흙과 먼지가 그려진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이 무엇을 뜻하는지 사람들은 오랜 세월 생각하고 연구하고 깨닫고자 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양한 각도에서 이 그림을 바라보기도 하고 이 그림의 질감과 기법에 감탄하기도 하고 영감과 메시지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가 와서 이 그림 위에 덕지덕지 붙은 진흙을 떼어내고 먼지를 치웠습니다. 거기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 그림의 이름은 사랑이며 이 그림은 떼어낼 수도 사라질 수도 없는 영원한 그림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알고 있고 믿고 있던 것은 진짜 그림을 가리고 있었던 진흙과 먼지입니다. 진흙과 먼지는 내가 꼭 붙잡고 내려놓지 않은 내 생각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를 가리고 있는 유일한 방해물입니다. 영원한 사랑이 내 마음의 분명한 기준이 되면 그 기준과 다른 것은 조용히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진짜를, 진리를, 실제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까지 함께 오신 분들은 그럴 준비가 되셨을 것입니다. 진짜를 가리고 있는 것들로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깨달은 분들일 것입니다. 진리가 아니라면 이 모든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분들일 것입니다. 당신은 많은 사람들이 진리라고 말한 것을 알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라고 하는 것이 진짜 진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오랫동안 진리라고 알려져 온 것을 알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진리라고 알려진 것이 진짜 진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오직 사랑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당신은 오직 영원한 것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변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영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오직 사랑이 기준이며 오직 영원이 기준입니다. 나는 오늘 오래된 나의 어떤 믿음도 내려놓습니다. 나는 오늘 많은 사람이 정의 내린 이 세상의 어떠한 지식도 내려놓습니다. 나는 진리와 실제를 알기 원합니다. 나는 오직 사랑에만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오직 영원한 것에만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영원한 사랑만을 받아들입니다. 내 것을 내려놓고 영원한 사랑을 받아들이기 원하는 당신에게 성령은 진리를 알려주며 당신을 친절하고 따뜻하게 인도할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모든 순간, 모든 날이 사랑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더 기프트.